네, 안녕하세요. 캐치미에서 이호태 역할을 맡은 주원입니다.
둘, 셋. 오케이. 팔각을 조금 더 위에. 둘, 셋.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캐치미에서 윤진숙 역을 맡은 김아중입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지금 좋아. 지금 이뻐. 오케이.
영화 캐치미는요, 프로파일러와 전설적인 대도의 로맨스물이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굉장히 냉철하고 굉장히 완벽하게 범인을 잡아내는 프로파일러인데요. 첫사랑인 윤진숙을 만나면서 굉장히 혼란에 빠지게 되는 인물입니다.
전설적인 대도이고요. 도둑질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그 유능한 재능을 후배들 양성에 <laughs> 또 힘을 쏟는 좀 독특한 인물이에요. 네, 2013년 12월 캐치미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캐치미 화이팅!
캐치미 화이팅!